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나간 밤도 은혜 가운데 편히 쉬셨나요? 오늘도 새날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미가서 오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어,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에 대한 미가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이죠. 어, 이 예언의 말씀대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어, 예언의 말씀과 성취라고 하는 것이 이 성경 속에 에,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어, 구약에는 약속이 있다고 한다면 신약에는 그 약속에 대한 성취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위해서 이제 메시아를 보내시고 그 메시아를 통해서 이 땅의 회복과 구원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그것을 미가 선지자가 예언했고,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는 것을 통해서 성취되어진 것을 볼 수가 있죠. 어, 성경에는 약속과 그리고 성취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것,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 저는 모쪼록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다 받고 그 약속에 대한 성취를 여러분 소, 소망하고 기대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걸음걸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기 위한 성취의 발걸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걸음이 비록 힘들고 어려운 광야의 인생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성취하신다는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우리는 이 광야의 걸음을 올곧게 바르게 걸어가야 될 것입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에 이제 비록 작은 고을일지라도 거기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을 예언했던 그 예언의 말씀처럼 오늘 우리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약속의 말씀들을 우리가 꼭 붙잡고 그 약속의 말씀을 통해 성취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여러분 모두가 다 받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이제 약속을 성취하기까지 많은 고난과 어려움의 과정들을 겪으셨다는 거죠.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고 그로 인하여 오늘 메시아로서의 약속을 성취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기까지 고난도 감내하면서 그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오늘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성취되어지기 위해서 큰 길로 가는 것, 또 편안하고 좋은 길을 선호하는 것만이 아니라 때로는 그 길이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때로는 그 길이 고난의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 기꺼이 고난의 길도 때로는 좁은 길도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성도의 삶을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마다 늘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지는 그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되어지는 것을 믿습니다. 미가 선지자의 이 예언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으로 오신 것으로 인하여 성취되었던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성취되어질 때에 우리 모든 성도들 그 약속을 받는 자, 그 약속을 성취하는 축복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